Baby, all I need, I need one more chance. Oh, baby, let me show you. I need one more chance. Oh, baby, all I need, I need one more chance. Oh, baby, let me show you. I need one more chance. Oh.
레디 액션 이수티비 시작합니다.
어딘가요, 여기?
여긴 싱가포르입니다.
오, 싱가포르 어디예요? 무슨 섬이에요, 여기?
센토사섬입니다.
오, 맞아요. 이제 나가서 놀까요?
네!
렛츠.
카메라 보여줘, 카메라.
고!
웃으면서. 아, 웃으면서.
가볼까요? 우린 수영장에 갑니다. 저희도 같이 갈래요? 네! 알겠습니다. 같이 가요. 전 여기서 업고 수영을 할 거예요.
한바탕 놀고 왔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안 좋아.
왜 안 좋아요?
한 번 더 놀고 싶어요.
<laughs> 한 번 더 놀고 싶어요?
네.
선크림 제대로 발랐어요?
네.
근데 다리가 왜 벌써 까매진 것 같죠? 네?
아닌데요?
얼굴 봐봐요. 얼굴 까매졌나 봐봐요. 얼굴 까만데요?
아닌데요? 이것 봐.
졸려 보이는데? 손 튼 거 봐, isu. 보여줘봐, 여기. 와, 오! 할머니 손 됐어. 이렇게 보여줘봐, 여기. 할머니 손 됐어요 해.
핸들을
여기에 보여줘야지.
이수야, isu 한 시에 누가 온다고? isu 좋아하는 이모.
이거 좋아하는
뭐 들고 온다 그랬지?
푸딩!
푸땡이 봤대. isu 선물 주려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수가 마침 푸땡이를 두고 왔는데 푸땡이를 산 싱가포르 이모. <laughs> 너무 마음씨가
아니,
엄마 이거
곱다.
이렇게 와서 뭔가 선물을 준다는 게
먹으면서 기다리자.
그러니까 자기 시간을 빼서.
우리 이거 먹으면서 기다리자. 이거 먹으면서.
맛있겠다. 이제 얼른 먹자.
뭐예요?
햄버거 왔어요, isu.
나 빵이랑 음, 고기 빨리 먹고 싶어.
뭐라고?
고기랑 빨리 먹고 싶어.
맛있어요?
그냥 딸기잼 맛일 것 같은데?
딸기랑 치즈케이크 맛이 섞여 있어.
야, 아이스
진짜 엄청 먼 길 오셨어. 너무 좋겠다. 어, 다른 거다. 다른 없는 거다.
이수야, 어머.
어, 누구야? 와, 개구리푸다, 개구리푸.
감사합니다. 해야지.
귀여워.
같이 모여요.
모래놀이 하고 가래. 모래놀이 할까?
진짜 이런 일이 있나? 이렇게 만나서 같이 모래놀이하고.
너무 좋아요.
이만큼만 할 거야.
개다리 개다리 개, 오, 오세요. 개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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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리. 이수야, 이수야 여기 봐야잖아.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예뻐. 한 번만 더. 아니, 머리가 그게 뭐야? isu 머리가 그게 뭐야? <laughs> 머리가 그게 뭐야? 가자, 렛츠.
뭐야, 아빠가 let's go 할 땐 안 하고.
isu 일로 와봐. 빨리 와봐.
Let's.
네, 여기는 저희가 버스 A를 타고 도착한 모르겠어요. 어딘가 카지노 밑에 지하에 이렇게 음식점이 많네요. 저희는 딘타이펑을 가고 있는데요. 어디 있을까요? 이런 번호표와 메뉴판을 받았습니다. 메뉴는 옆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짠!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완탕면.
만두 여보 먹었어?
음, 이수가 좋아하겠어요. isu 좋아하겠어요. 맛있네.
냄새 일도 안 나는데?
그럼 뿅, 뿅.
완전 촉촉해.
진짜?
드디어 만두가 두 판 나왔습니다. 슈슈. 맛있겠지, 이수야?
안 맛있겠어.
야, 이 똥꼬야. 우와. 뜨겁잖아.
별로 안.
만두국을 먹는 느낌?
만두 하나에 만두국이 들어가 있는 느낌?
되게 진한 만두국의 향? 너무 맛있는데? 내일 또 오자. 너무 맛있어, 나. 너무 만족하고 싶어. 이제 지금 어디 갈 거예요?
아, 놀이공원.
Candy shop.
캔디샵.
Let's go!
지금.
우와.
왜?
우와. 푸땡이다, 푸땡이. 푸땡이 친구들인가?
젤리 담아보자.
해솔이 좋아. 젤리 좋아.
해솔이 젤리 좋아해?
엄마, 해솔이 초콜릿.
해솔이는 핑크 좋아하니까 핑크 사줘도 되니.
엄마, 나 사진 찍어줘. 응?
어?
사진 찍어달래.
사진 찍어줘?
골라, 이수야. 어떤 거, 어떤 거?
중에 어떤 거? Choose one.
원래. 아.
One. 예.
Last?
마지막 한 번.
응? 어?
골라, 골라.
와!
와! 대박.
Four, five, six, seven. You get one.
와, medium.
Thank you.
어, 파란색. 이수야, 엄마 보여줘.
Bye bye.
이수야, 엄마 보여줘.
이수.
이수야, 뽑았지. 가자, 이수야, 이제 자동차 타러.
싫어. 자동차? 야!
그렇지.
고!
저희는 루지를 타러 왔다가 문 닫을 시간이라고 해서 내일 아침에 다시 오기로 했어요. 아, 겨우 찾아왔는데
오늘 밤에 저녁밖에 안 먹었는데.
한 게 없는데 할 게 되게 이럴 거면 사파리 갈걸. 우리 뭐뭐 샀죠?
마시멜로 먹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
짜잔.
왜?
스웨 new face. 어, 푸땡이 선글라스라니.
나 푸땡이야.
여보, 푸땡이 선글라스야. 아빠 보여줘, 써서.
대박.
New face래.
살 거야?
유패.
<laughs> 해봐, 해봐.
유페이.
많이 담으려고 잠깐 애쓰시는 것 같으네요. <laughs> 여기서 먹고 자, 계속 리필해.
아, 뭐예?
이거 알지?
골 아파, 골 아파.
엄마, 나도 먹어볼래.
이수 이거 살 거야? 이거 얼마야?
구름 같아.
맛있다. 머리가 띵띵 아파. 이게 띵띵 아파.
왜 이렇게 신났니 너 갑자기?
이 목소리가 없어지고, 그치? 아, 그건 나무야, 아빠.
나무였어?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주땡이 언니들 뭐예요?
오늘 뭐 했는지 말해줘.
저는 뭐 했냐면요, 태양이 속전도 하고, 어, 모래놀이 하고, 방에 갔다 와서, 뭐, 어, 거기 파랑 타러 왔습니다. 그런데 문이 닫혀서 못 왔습니다. 알겠죠? 끝! 혜주 뭐예요?
아, 혜주 엄마는요, 이제 마무리로 조금만 더 씻고 세수하고 화장 지우고 자려고 해요.
저는 현재 엄마랑 같이 가요. 아빠, 아빠.
뭐가요?
뭐 할 거야?
아.
내일이요?
지금.
지금 이제 이수를 씻기고 어, 재울 거예요. 그리고 영화 볼 거예요.
눈 비빈다 졸려워서.
<laughs>
이수 표정 봐. 여기까지 나 어떡해? 여기 여보 여기 와야 냄새가 안 나.
와, 진짜 심하다.
팬티 갈아입어.
이것도 왜곡되나?
푸땡.
네.
푸땡 좀 되네.
<laughs> 부대.
이수 랜선 이모가 사준 푸땡이 원.
저도요.
푸땡이 투 해야지.
띠튜.
바이바이 good night.
바이바이.